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
So
스페셜. 반갑습니다.
네, 저희 오늘 유태분 권사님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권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강로 만수 집사의 <laughs> 함께 사는 아내이자 작년에 권사 취임한 유태훈 권사입니다.
네, 아우 반갑습니다, 권사님.
반갑습니다.
요즘 권사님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요즘은 거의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고 계신다는 것을 삶을 통해서 느끼고 있습니다. 지금 서비스 업종에 11월 1일부터 용카페, 디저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음,
그 일을 하면서 늘 손님들한테 서비스 업종이니까 마음에 안 들어도 죄송합니다.
음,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친절하게 대해야 되고 좀 경험 있는 알바생들 먼저 전 사장이 위임해준 알바생들도 있는데 그 알바생들은 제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약간 무시하는 듯한 그런 태도도 보였고 그래도 제가 이제 배워야 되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또 닮은 사람으로서 어쨌든 내 성질을 다 죽이고 참고 그냥 친절하게 사랑으로 그렇게 대할 수 있도록 다듬어가고 계시더라고요, 하나님께서.
음, 음, 음. 어, 그럼 권사님 방금 이제 서비스업, 이제 카페 하신다고 했는데, 우리 권사님께서 카페를 시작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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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월 달부터 준비하고 또 전 사장님한테 가서 이제 미리 가서 배우고 본사에 가서도 교육을 받고 했으니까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오, 다른 게 되게 많았을 텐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카페를 하시게 됐는지가 궁금해요.
네. 그거는 오래전부터 우리 신집사님이 딸 둘이 하고 커피 전문점 카페나 한번 해보라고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그냥 그 나이 먹은 사람들은 카페 하고 싶다는 그런 로망이 있어요.
음, 음, 음.
근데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하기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니까.
맞아요. 어려워요.
네. 하나님께서 도전하게 하셨는데 어쨌든 이 카페를 통해서 제가 웃고막 사역에 더 내 삶을 온전히 올려드리고 싶고 조정해서 드리고 싶어서 지금 용 카페도 용 웃고막 카페라고 제가 그렇게 <laughs> 핸드폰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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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에다 치중하고 싶어서 부족하지만 기도로 같이 동참하고 거기서 얻은 적은 물질이지만 그 선교 사역에 제가 동참하고 싶은 그 꿈을 가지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.
음. <laughs> 너무 멋지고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렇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보신다는 게. 음, 음, 네.
그거는 제 마음이 아니에요. 하나님께서 그렇게 도전하라고 늘 말씀으로 이렇게 인도하시고 하셨으니까 그냥 순종하는 마음을 아무것도 할 줄도 모르는 나이 60대 가지고 <laughs> 그걸 하기 시작한 거는 제 의지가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냥 제가 반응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음, 음,
돈도 뭐 준비되어 있는 것도 하나도 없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하게 하셨어요.
네. <laughs> 네.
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저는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너무 좋으세요.
네.
그 카페 일 하면서 어려운 점이나 힘든 점 없으셨어요?
많았죠. <laughs>
너무 많으셨을 것 같아요.
네, 배달의 민족 통해서 <laughs> 배달을 많이 하는 곳이다 보니까 직접 손님들이 카페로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밝은 모습으로 이렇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지만 배달 주문이 들어오면 서로 얼굴을 모르잖아요.
그쵸. 음.
그러면 제가 처음 하다 보니까 알바생들도 초보생들을 제가 같이 뽑아서 같이 배우는 입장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끔 누락되는 게
음,
아, 메뉴가요?
있어요. 네, 네, 주문했던 것들이 누락되면 손님들은 이제 난리 치는 분들도 있고
네.
음,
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긴 해요. 근데 손님들께서는 어떨 때는 막 처음 이 카페를 하죠. 막 그러면서 화를 엄청 내시는 분도 있고 1,000원짜리 리뷰 이벤트 하는 그거 하나 누락되었는데 어떤 손님은 지금 장난치냐고
어.
음,
바로 코앞인데도 갖다 줄 생각을 안 하냐고 막 그렇게 화를 푹 내시는 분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알바생이 갖다 주러 간 적도 있는데 그 장소를 제대로 몰라가지고 손님은 손님대로 막 서너 번씩 전화하고 알바생은 못 찾아가지고 저한테 전화오고 제대로 이제 전달해주고 오긴 왔는데 그 알바생이 막 떨면서 막 손이 빨갛게 돼서 온 거예요.
음, 음,
그 모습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에 눈물이 활칵 쏟아지더라고.
음,
진짜 이러면서까지 이 서비스업을 계속 해야 되나.
음,
새벽 1시까지 장사를 하다 보니까 또 완전 생활 패턴이 달라졌어요. 루틴이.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펑펑 운 적도 있어요. 가족들도 엄마 힘들지 이렇게 말해주면 좋은데 도와주려고 오긴 왔는데 저를 위해서 해주는 말들이었지만 저한테는 가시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잠도 못 자고 막 너무 힘든 상황이니까 안 하던 일을 하다 보니까 온몸도 아프고 잠도 못 자고. 그래서 세상에 내 편은 아무도 없구나. 가족들은 그게 아니었는데 저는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힘들어서 아버지 나 너무 힘들어요. 울면서도 그게 진정이 안 되는 거예요. 집에 잠시 한 2시간 쉬러 왔다가 결국에 진정이 안 돼서 늘 예배 드릴 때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니까 우리 목사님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
너무 힘드셨죠.
너무 힘들어서.
이게 사람들의 마음을 맞추고 이렇게 만족시킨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지, 아니, 네, 진짜 쉬운 일이 아니에요.
네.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네.
맞아요. 그럼 이제 그 과정 속에서, 그런 힘듦 속에서 누렸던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셨다면은 어떤 것이 있으셨을까요?
네. 그렇죠. 처음에는 되게 두려웠었어요. 제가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데 가게를 계약을 했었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되게 두려웠었는데 어쨌든 말씀을 통해서 늘 말씀이 저를 사로잡고 그 말씀에 많이 힘을 얻고 용기를 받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옛날 성질도 다 죽고 저는 한 번 실수하거나 제가 보기 싫으면 단칼에 그냥 잘랐던 그런 아주 못된 성격을 갖고 있었는데 <laughs> 지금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손님들이나 알바생들이나 다 사랑으로 품게 되고 더 잘해주고 싶고 안쓰럽고 그래서 비록 저한테는 경제적으로 마이너스가 날지라도 더 챙겨주고 실수한 거를 더 보듬어 주려고 하는데 근데 가장 힘들고 절망 속에 있을 때 언제나 내가 하나님 찾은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늘 먼저 찾아오셨다는 것, 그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.
예전에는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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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카페 일 하시면서 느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신지 좀 소개해 주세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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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나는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지만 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또 기뻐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이곳에 보내신 것도 나를 다듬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얻으시기 위해서 보내셨다는 말씀이 저한테 강하게 다가오고, 적은 돈이지만 늘 쏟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내 삶을 충성해서 드리고 싶다는 그런 조정에서 하나님 앞에 그 삶의 예배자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고요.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이나 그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섭리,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에 늘 순종하려고 애쓰고, 카페를 시작할 때도 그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 옥구막 사역에도 포커스를 맞추고 싶고, 그리고 다음 세대를 세워갈 그 청년들, 유초등 주일학교나 이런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거기에 제 삶을 좀 드리고 싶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그럼 권사님 이전에 이제 카페 일을 하시기 전에 이제 권사님 다른 또 일을 이렇게 하셨잖아요, 권사님.
네. 아, 네.
그때 어떤 일을 하셨는지.
<laughs> 부동산에 또 도전하게 하셨어요.
음.
한 8년을
음,
아,
부동산이라 그러면 여러 업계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토지 분양하는 일을 했었어요.
아,
음,
예, 그때도 많이 힘들었었죠. 왜냐하면 부동산은 토지 분양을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안 좋은 시선,
음,
어,
어,
약간 사기꾼으로 <laughs> 보는 그런 경향이 많더라고요.
아,
저는 성실하게 진실되게 정말 배우면서 아무것도 할 줄도 모르는데 어쨌든 그거 하면서도 많이 힘들었고 다 외면당하고 30년 된 친구들한테도 수신거부를 당했어요.
아,
제가 땅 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도 왜 그런 일을 하느냐.
그 일을 한다는 이유만.
아, 그냥 차단한 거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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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수신거부를 하고 <laughs> 하물며 가족들조차도 인정해주지 않고 그거 하면서도 제가 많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졌고 돈은 많이 벌지는 못했지만 그때도 나를 하나님의 열매로 세워가신다는 거를
어,
음, 음.
강력하게 저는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네.
권사님, 재작년에 옥구막 사역 갔을 때, 그때는 또 어떠셨을까요, 권사님?
네. 네. 그때 수업 참여도 하고 벽화도 그리고 또 아이들 그 보는 게 너무 행복했고요. 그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. 그 초롱초롱한 눈망울들 그리고 고사리 같은 손으로 나를 따뜻하게 이렇게 잡아줬을 때 그때 너무 행복했어요.
음,
육체는 되게 힘들고 했지만 정말 내가 여기 참 잘 왔구나. 이 귀한 사역에 나를 초대하신 하나님께 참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
기억나는 것이 있었어요, 권사님?
그 일을 하면서도 몸은 정말 너무 힘들었었어요. 그 어느 집이더라? 그 정리가 안 된 집에.
2년 전에 치앙마이 옥구막 사역 지금 우리 교회가 집중하고 있는 그곳에 저도 그때 동참을 했었는데 정리정돈이 안 된 그 누구 집이더라? 그게 잘 이름은 기억이 안 나요. 1차적으로 선발돼서 가셨던 분들이 도저히 <laughs> 정리정돈이 안 되셔서 목사님께서 그 뜨거운 여름에 할 수가 없다고 두 번이나 오셨었어요. 그 정리정돈이 같이 지금 간 사람들이 안 된다고. 목사님이 두 번이나 오셨는데 제가 선뜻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못했던 게 그때 되게 마음이 걸렸고 되게 부끄러웠었어요. 왜냐하면 그때 제가 교통사고를 한 10년 전에 그때 횡단보도 건너가다가 탱크로리 그 큰 유조차에 한번 친 적이 있어서 지금도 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가 있기도 하고 좀 괜찮을 때는 괜찮은데 그게 막 심하게 아플 때는 다리도 저려오고 당뇨도 제가 약 먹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때 당시에 허리도 너무 아프고 목도 아프고 그리고 당이 떨어지면 온몸에 그 힘이 손끝이나 발끝으로 다 빠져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그때 마침 그랬어서 그날 날씨도 뜨거웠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제가 선뜻 목사님 오셨는데 아 제가 가겠습니다 하고 기쁜 마음으로 못 갔었어요. 그리고 나서 부부가 살고 있는 거기에 짓동도 많고 새로 막 그 페인트 칠을 해야 되는데 제가 거기 정리정돈 안 된 집에 못 간 미안함과 부끄러움 때문에 더 제가 나서서 막 롤을 잡고 <laughs> 천장이고 어디고 막 페인트 칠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러면서 더 이제 우꾸마 그 사역에 더 마음을 쏟게 됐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인도하신 이곳에서 삶의 예배자로 살면서 여기서 수익이 나는 것을 그 사역에 좀 드리고 싶어서 용카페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카페 오는 손님들에게도 그 손님들이 그 사진을 이렇게 유심히 보고 계셔요. 그러면 제가 얼른 가서 그 공유하고 있습니다.
어, 사진이라고 하면 어떤 사진일까요, 권사님?
예. 그 목사님께서 사진 아이들 그 사진 찍은 게 있으시잖아요.
아,
그때 나눠주셨잖아요. 6장씩.
아, 우꾸막대기 때, 네, 네.
네, 그거를 따로 또 요렇게 한 편에다가 해놓고 그때 경매했을 때 또 목사님 작품 그것도 네, 네, 그것도 딱 걸어놓고
큰 액자. 예.
그 권사님이 가져가셨어요?
네, 경매 제가 그냥 <laughs> 바로
오, 혹시 얼마예요?
그러면서 다른 분들에게도 어쨌든 저희 교회가 이런 사역을 하고 저도 크게 같이 동참한다는 거를 기쁜 마음으로 설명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도 알고 보면 어떤 믿는 분들이고 오, 그래요? 또 이렇게 좋은 반응을 또 보여주시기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네.
그럼 권사님, 저희 공통적으로 드리는 질문이 있는데 더 하고 싶거나 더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네. 저요?
네.
<laughs> 영어 공부 같아요.
영어 공부요?
네.
왜 영어 공부예요, 권사님?
지금 글로벌 시대잖아요.
아, 글로벌 시대.
그래서 네. 영어 유창하게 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부럽고 그리고 기타나 이런 거 배우고 싶다는 그런 생각은 많아요. 그런 게 너무 진짜 귀하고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.
선생님 태국어는 배우고 싶지 않으세요?
태국어요?
<laughs>
<laughs> 그 나중에 배울 기회 있으면.
아, 네.
이야기를 잘 나눴는데요.
네.
퀴즈를 드려요. 그래서 이 퀴즈를 맞추시면 좋은 상품을 드리고 못 맞추셔도 저희가 준비한 상품이 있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네.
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?
못 맞출 것 같은데, 이거는. <laughs> 자신이 없어요.
그래도 <laughs> 도전하시겠습니까?
네.
네, 그럼 퀴즈를 드릴게요.
네.
커피라는 말의 뿌리는 에티오피아의 카파에서 왔다고 합니다.
네. 네. 뭐 어려워요, 목사님 질문이.
<laughs> 그렇다면 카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?
<laughs> 네. 아유,
카파의 뜻. 예, 힌트 드리면은 다 아실 수 있어요.
힌트 주셔도 저 모를 것 같아요. 아예 창피해. <laughs>
커피를 먹는 이유. 그러니까 그걸 한 단어로 이제 네, 네.
단어로요? 한 단어로? 죄송해요.
정답은 힘.
아, <laughs> 아, 힘이 난다.
커피 마시면 네, 힘이 나니까.
아, 맞아요, 맞아.
네. 그 단어에서 그 단어는 카파라는 단어는 힘이라는 뜻입니다.
필요하지 않으니까. 아, 예, 목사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아니 이제 <laughs> 자, 힘을 내서
제가 몰랐는 거 알게 됐네요. 네.
힘을 내서.
한번
네.
네, 뽑아보시죠. 아니요, 그거 말고요.
이거요?
여기 있는 캡슐 중에서 뽑으시면 됩니다.
네. 아, 캡슐이요?
네네네. 또 네네.
뭐야, 이거 엄청 큰 건데요? 캡슐이?
제가 드리겠습니다. 이게 잘 안 열려요.
어, 어.
자, 상품은 밀폐 용기 나왔습니다.
와!
좋은 거 뽑으세요. 필요한 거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좋은 거 주셨네요.
축하드립니다. 아, 그래요?
네.
네, 오늘 이렇게 우리 권사님과 함께 권사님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았는데, 권사님 오늘 소감 한마디 이렇게 해주시면 어떨까요?
<laughs> 유스 스페셜 보면은 우리 그 교회 집사님들하고 권사님들의 그 삶을 저희들이 몰랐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서 더 친밀감도 생기고 또 같이 은혜를 나누고 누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
유익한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오늘 너무 잘 대화를 했던 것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같아요. 네.
초대해 주셔서요.
네.
귀한 사역에. <laughs>
저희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유.
So.
유소 스페셜은 성도님들의 삶의 이야기를 듣는 사역입니다. 이 걸음이 계속될 수 있도록 많은 성도님들의 관심과 동역 바랍니다.